여러분, 냉장고를 열었을 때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김치 언제 담갔더라? 냉동실에 있는 이 고기 먹어도 될까? 뚜껑을 개봉한 참기름 냉장고에 넣어뒀으니까 괜찮겠지? 오늘은 집에서 흔히 보관하는 음식들이 실제로 얼마나 오래 먹어도 되는지, 그리고 어떤 음식은 절대 오래 두면 안 되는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많이 헷갈리는 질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곰팡이가 핀 음식, 곰팡이 부분만 도려내면 먹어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대부분의 경우 절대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곰팡이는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깊이 침투합니다. 표면에 솜털처럼 생긴 부분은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미세한 균사가 음식 속 깊숙이 자라고 있습니다. 특히 수분이 많은 음식일수록 더 깊고 빠르게 퍼집니다. 둘째, 곰팡이 독소, 즉 마이코톡신이 존재할 수 있습니다. 곰팡이가 자라면서 만들어내는 독소는 발암성, 간독성, 신경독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아플라톡신과 파툴린입니다. 더 큰 문제는 이 독소가 열을 가해도 완전히 파괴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셋째, 곰팡이가 자란 환경은 세균과 다른 미생물도 번식하기 쉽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음식이 위험한지 볼까요? 수분이 많은 과일로 사과, 딸기, 복숭아, 배, 귤 이런 과일에 곰팡이가 조금이라도 보이면 전체를 폐기해야 합니다. 사과에서 흔히 발견되는 파툴린이라는 독소는 겉의 곰팡이 부분만 제거해도 내부에 남아 있을 수 있습니다. 채소류인 감자, 당근, 오이, 토마토 등 단단해 보이는 감자나 당근도 마찬가지입니다. 곰팡이가 핀 부분이 조금이라도 보이면 버리는 것이 원칙입니다. 빵과 케이크 등은 다공성 구조라 곰팡이가 눈에 보이는 것보다 훨씬 넓게 퍼져 있습니다. 한쪽 끝에만 곰팡이가 보여도 전체가 오염된 것으로 봐야 합니다. 잼과 소스류 표면의 곰팡이를 제거해도 전체에 미세하게 확산되어 있습니다. 견과류와 곡물, 땅콩, 아몬드, 오래 보관한 쌀 등에 곰팡이가 생기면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 아플라톡신이라는 매우 강한 발암물질이 생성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예외는 없을까요? 아주 제한적입니다만 체다, 파르메산, 에멘탈 등 단단한 치즈류가 있습니다. 이런 치즈류에는 수분이 낮아 곰팡이 침투가 제한됩니다. 곰팡이 주변을 가로, 세로, 깊이 2.5cm 이상 넉넉히 잘라내면 섭취 가능합니다. 살라미 같은 단단한 가공육 또한 표면이 단단해 곰팡이가 겉에만 머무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껍질을 충분히 제거하면 가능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의심스러우면 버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집에서 자주 보관하는 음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래 두고 먹어도 되는 음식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첫째로 전통 장류인 된장, 간장, 고추장 등이 있습니다. 염도가 높아 대부분의 병원성 미생물이 자랄 수 없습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긴 환경이 안정적이죠. 된장이나 고추장 표면에 곰팡이가 조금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표면을 1, 2cm 이상 넉넉히 제거하면 사용 가능합니다. 간장은 염도가 높아 곰팡이가 거의 생기지 않습니다. 둘째로 발효가 완성된 김치가 있습니다. 젖산균 발효로 pH가 낮아져서 병원성 미생물 증식이 매우 어렵습니다. 다만 표면에 곰팡이가 보이면 해당 부분을 제거하고 전체 상태를 확인해야 합니다. 악취나 이상한 신맛이 나면 폐기하세요. 주의할 점은 동치미처럼 물이 많은 김치는 오염과 가스 발생이 더 빠르다는 것입니다. 셋째, 고농도 염장 젓갈류입니다. 새우젓, 멸치젓 염도가 높고 발효된 상태라 장기 보관이 가능합니다. 냉장 보관은 필수이고 곰팡이가 보이면 표면을 넉넉히 제거한 후 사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비린내나 과도한 가스가 발생하면 폐기해야 합니다. 넷째, 꿀과 고농축잼입니다. 설탕이 많아 수분 활성이 낮아 미생물이 증식하기 어렵습니다. 꿀은 거의 상하지 않지만 물이 섞여 발효 냄새가 나면 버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건조식품으로 마른 멸치, 쥐포, 다시마 등이 있습니다. 수분이 매우 낮아 오래 보존됩니다. 다만 냄새가 산패된 경우나 곰팡이가 보이면 즉시 폐기하세요. 자, 이번엔 그 반대로 오래 두면 안 되는 음식들에 대해 알아볼까요? 개봉한 소스류로 마요네즈, 케첩, 드레싱 등이 있습니다. 개봉 후 공기와 수분이 들어가면서 미생물이 증식합니다. 개봉 후 냉장 보관하더라도 3개월 내에 소모해야 하고 곰팡이가 보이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겉절이나 생채소 양념 등도 있는데요. 완전한 발효가 아닌 생식물과 양념이기 때문에 금방 부패합니다. 냉장 보관해도 3에서 5일 수준입니다. 그 밖에도 물과 섞인 장류 등이 있습니다. 된장에 육수를 섞거나 고추장에 마늘과 양파를 섞은 비빔 양념은 발효식품이라도 다른 재료가 섞이면 부패 속도가 매우 빨라집니다. 2, 3일 내에 소모해야 합니다. 여기까지가 상온이나 냉장 보관 식품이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냉동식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냉동실에 넣어두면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완전히 잘못된 상식입니다. 냉동은 단지 미생물의 활동을 멈추게 할 뿐 식품의 화학적 변화까지 완전히 차단하지는 못합니다. 냉동실 안에서도 천천히 하지만 확실하게 식품은 변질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로 냉동고기가 있습니다. 냉동고기 정말 안전할까요? 안타깝게도 냉동 상태라도 세 가지 문제가 계속 진행됩니다. 첫째, 산화입니다. 고기의 지방 성분은 냉동 상태에서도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합니다. 특히 냉동실 문을 자주 여닫으면서 온도 변화가 생기면 산화 속도가 더 빨라집니다. 산화된 지방은 특유의 누린내를 내고 장기간 섭취하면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둘째, 냉동 화상, 즉 건조 현상입니다. 냉동실의 차갑고 건조한 환경에서 고기 표면의 수분이 증발하면서 회백색으로 변하고 질겨집니다. 이걸 냉동 화상이라고 하는데 먹어도 큰 문제는 없지만 맛과 식감이 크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미 이 상태가 되었다면 내부의 품질도 상당히 저하된 것입니다. 셋째, 지방 산패입니다. 특히 지방이 많은 부위는 산패가 빠릅니다. 삼겹살, 갈비처럼 마블링이 많은 고기일수록 주의해야 합니다. 산패된 지방은 과산화지질이라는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이건 세포 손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용 냉동고 기준으로 안전보관 기간을 말씀드리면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등은 6개월 이내가 원칙입니다. 갈은 고기의 경우 표면적이 넓어서 산화가 더 빠릅니다. 3개월 이내에 사용하세요. 지방이 많은 부위인 삼겹살, 갈비 같은 경우 2, 3개월이 적정합니다. 그럼 냉동실에 1년 넣어둔 고기는 어떻게 해야 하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버리셔야 합니다. 먹어도 당장 탈이 나지는 않을 수 있지만 영양가는 떨어지고 맛도 없으며 산패된 지방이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냉동 생선과 해산물입니다. 생선과 해산물은 고기보다 더 빨리 상합니다. 왜 그럴까요? 해산물의 지방은 특별하기 때문입니다. 생선, 특히 등푸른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건강에는 좋지만 산패가 매우 빠릅니다. 이 불포화 지방산은 냉동 상태에서도 산화되기 쉽고 한번 산패되면 비린내가 심해지고 영양가도 떨어집니다. 생선과 해산물은 수분 함량이 높기 때문에 냉동 과정에서 세포 안에 물이 얼면서 얼음 결정을 만드는데 이 결정이 세포막을 찢어 놓습니다. 해동했을 때 육즙이 많이 나오고 식감이 물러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이 현상은 더 심해집니다. 특히 재냉동은 절대 금물입니다. 한번 해동된 생선이나 해산물을 다시 얼리면 세균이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해동 과정에서 미생물이 활동을 시작하는데 이걸 다시 얼린다고 해서 미생물이 죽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활동을 멈출 뿐이고 다시 해동하면 더 많은 수의 세균이 활동을 재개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보관 기간은 어떻게 될까요? 안전 보관 기간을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구, 동태, 민어같이 기름이 적은 흰살 생선의 경우 지방 함량이 낮아 상대적으로 오래 갑니다. 6개월까지 가능합니다. 고등어, 삼치, 연어처럼 지방이 많은 생선은 어떨까요? 오메가3가 풍부한 만큼 산패도 빠릅니다. 2, 3개월이 한계입니다. 특히 고등어는 2개월을 넘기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오징어, 낙지, 문어 등은 어떨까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조직이 섬세해서 3, 4개월 이내가 좋습니다. 새우, 게, 조개류의 경우 껍질이 있어도 내부는 빠르게 변질됩니다. 3에서 6개월이 적정 기간이고 가능하면 3개월 이내에 드세요. 냉동실에 1년, 2년 넣어둔 고기나 생선 아까워도 이제 정리하셔야 합니다. 냉동실을 창고가 아닌 임시 보관소로 생각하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가장 자주 사용하지만 어떻게 사용해야 하는지 잘 모르는 식품인데요. 주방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기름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름은 오래가는 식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기름도 명확한 유통기한이 있고 잘못 보관하면 빠르게 상합니다.
기름이 상하는 것을 산패라고 합니다.
산패가 일어나는 과정을 이해하면 왜 기름을 제대로 보관해야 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기름은 왜 어떻게 상할까요? 기름은 세 가지 적을 만나면 상합니다. 바로 공기, 빛, 그리고 열입니다. 공기 중의 산소는 기름의 지방산과 결합해서 산화 반응을 일으킵니다. 이 과정에서 과산화물이 만들어지고 이게 다시 분해되면서 알데하이드라는 물질이 생깁니다. 이 알데하이드가 바로 꿉꿉한 냄새, 크레파스 냄새, 물감 냄새의 원인입니다. 빛, 특히 자외선은 산화 반응을 가속화합니다. 투명한 병에 담긴 기름을 햇빛 드는 곳에 두면 몇 주 만에 색이 변하고 냄새가 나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열은 분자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만들어서 산화를 더 빠르게 진행시킵니다. 가스레인지 옆에 기름을 두는 것만으로도 산패 속도가 두세 배 빨라질 수 있습니다. 산패된 기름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요? 당장 배탈이 나지는 않지만 과산화지질이라는 물질이 체내에 축적되면 세포 손상, 노화 촉진, 심하면 염증 반응까지 일으킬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기름별로 구체적으로 얼마나 보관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해바라기유, 카놀라유, 포도씨유 등 식물성 정제유의 경우 이 기름들은 정제 과정을 거쳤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오래 갑니다. 개봉 전에는 1, 2년까지 보관 가능합니다만 개봉 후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입니다. 왜 오래 갈까요? 정제 과정에서 불순물, 색소, 향 성분이 대부분 제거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불순물들이 산패를 촉진하는데 정제유는 이게 거의 없어서 안정적입니다. 하지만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가스레인지 옆이나 오븐 위처럼 열이 많은 곳에 두면 아무리 정제유라도 수개월 내에 산패될 수 있습니다. 색이 처음보다 짙어지거나 냄새를 맡았을 때 물감 냄새나 비누 냄새가 나면 바로 버리세요. 건강식품으로 인기가 많은 올리브유, 특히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는 좀 특별합니다. 개봉 전은 1, 2년 보관이 가능하고 개봉 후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입니다. 엑스트라버진 올리브유에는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해서 산패가 비교적 늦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향과 색이 풍부하기 때문에 산패가 시작되면 감각적으로 더 빨리 느껴집니다. 올리브유가 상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처음에 풀향이 사라지고 묵은 기름 냄새가 나거나 색이 탁해졌거나 더 진해집니다. 또한 맛이 쓰거나 목에 걸리는 느낌이 덜합니다. 올리브유는 대부분 어두운 녹색병에 담겨 있는데 이건 빛을 차단하기 위함입니다. 투명한 병에 담긴 올리브유는 피하시고 보관할 때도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두세요. 다음은 한국인 밥상에 빼놓을 수 없는 기름이죠. 바로 참기름, 들기름입니다. 가장 맛있고 건강한 기름이긴 하지만 가장 빨리 상하는 기름이기도 합니다. 이 두 기름은 특별 관리가 필요합니다. 개봉 전에는 6개월에서 1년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만 개봉 후에는 단 3개월 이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왜 이렇게 빨리 상할까요? 참기름과 들기름은 불포화 지방산, 특히 이중결합이 많은 지방산이 매우 많습니다. 이 이중결합이 산소와 만나면 굉장히 쉽게 산화됩니다. 들기름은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데 건강에는 좋지만 산화는 가장 빠릅니다. 그리고 참기름과 들기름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셔야 합니다. 상온에 두면 한 달 만에도 산패될 수 있습니다. 냉장고 문 쪽보다는 안쪽에 보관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버터와 라드 같은 동물성 지방은 어떨까요? 버터는 식물성 기름과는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냉장 보관을 해야 하고 개봉 후에는 1개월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냉동 보관은 6에서 9개월 정도 가능합니다. 버터가 빨리 상하는 이유는 우유 성분 때문입니다. 버터에는 지방뿐만 아니라 미량의 수분과 단백질이 들어 있습니다. 이 수분과 단백질 때문에 미생물이 번식할 수 있고 지방의 산패도 빠릅니다. 버터는 냉장 보관이 기본이고 사용하지 않을 부분은 냉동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냉동 버터는 요리에 사용할 때 바로 갈아서 쓸 수 있어 편리합니다. 라드, 쇠기름, 오리기름은 어떨까요? 전통적으로 많이 사용하던 동물성 지방입니다. 냉장 보관으로는 3에서 6개월, 냉동 보관으로는 최대 1년 정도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옛날에는 상온에서 라드를 오래 보관했는데 라고 하시는데 옛날과 지금은 환경이 다릅니다.
현대 주방은 난방이 잘 되어 온도가 높고 예전처럼 시원한 곳간이 없습니다. 라드나 쇠기름도 지방이기 때문에 산패됩니다. 특히 집에서 만든 수제 라드는 정제도가 낮아서 불순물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 불순물이 산패를 촉진하기 때문에 1, 2개월 내에 사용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튀김 후에 남은 기름은 어떨까요? 튀김 기름 한번 쓰고 버리기 아깝잖아요. 몇 번까지 써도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정에서는 2에서 3회가 최대입니다. 기름을 튀김에 사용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째, 온도가 올라갑니다. 튀김 온도는 보통 170도나 180도입니다. 이 고온에서 기름의 분자 구조가 변하기 시작합니다. 한 번 가열로도 변화가 일어나는데 계속 재가열하면 이 변화가 누적됩니다. 둘째, 음식 찌꺼기가 섞입니다. 튀김가루, 빵가루, 음식의 작은 조각들이 기름에 섞여 탑니다. 이렇게 탄 조각들은 발암성 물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수분이 들어갑니다. 음식에서 나온 수분이 고온의 기름과 만나면서 가수분해 반응이 일어납니다. 이게 반복되면 기름이 빠르게 산패됩니다. 넷째, 산화물과 독성 물질이 증가합니다. 가열을 반복할수록 아크롤레인, 벤조피렌 같은 발암성 물질이 증가합니다. 특히 아크롤레인은 눈과 목을 자극하는 매캐한 연기의 주범입니다. 기름을 버려야 하는 신호는 다음과 같습니다. 색이 짙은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했다거나 거품이 많이 나고 잘 가라앉지 않고 기름이 끈적해지거나 점성이 생겼다면, 게다가 냄새가 시큼하거나 매캐하고 낮은 온도에서도 연기가 난다면 즉시 폐기해야 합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까지 계속 개봉 전과 개봉 후를 구분해서 말씀드린 것 눈치채셨나요? 왜 개봉 전에는 1년, 2년이 가능하다가 개봉 후에는 몇 개월로 줄어드는 걸까요? 이건 단순히 제조사가 보수적으로 잡은 기준이 아닙니다. 명확한 과학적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뚜껑을 여는 순간 밀봉으로 완벽했던 균형이 무너지는데요. 공기 중에 산소가 식품 표면과 접촉하는 순간부터 산화가 시작됩니다. 기름은 산패되기 시작하고 지방이 많은 식품은 품질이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하루하루 지날수록 이 반응은 누적됩니다. 또한 공기 중에는 수백만 개의 미생물이 떠다닙니다. 특히 주방은 온도와 습도가 높아 미생물이 활발한 공간입니다. 개봉한 소스에 숟가락을 넣었다 빼는 것만으로도 입안에 세균이 옮겨갈 수 있습니다. 이 미생물들은 영양분이 풍부한 식품에서 빠르게 증식합니다.
그리고 개봉하면 공기 중에 습기가 들어가거나 반대로 식품의 수분이 증발합니다. 김치는 계속 발효되면서 시어지고 고추장은 표면이 마르면서 갈라집니다. 마른 멸치는 습기를 흡수해서 눅눅해지고 이는 곰팡이 번식의 시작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온도 변화에 노출되게 되는데요. 냉장고 문을 여닫을 때마다 온도가 변화합니다. 이 온도 변화는 식품의 화학적 변화를 가속화하고 결로 현상을 일으켜 수분을 만들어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음식물이 상해서 버린 경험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첫째, 개봉 날짜를 기록하세요. 유성펜이나 마스킹 테이프로 병이나 통에 개봉 날짜를 적어두세요. 2025년 12월 정도만 적어도 나중에 판단하기 쉽습니다. 특히 참기름, 들기름, 소스류는 필수입니다. 둘째, 적정량만 구매하세요. 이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일 수도 있겠죠? 대용량이 저렴하다고 해서 무조건 사는 것보다 개봉 후 권장 기간 내에 다 쓸 수 있는 용량을 사는 것이 경제적입니다. 특히 1, 2인 가구라면 소용량 제품이 더 합리적입니다. 셋째, 2차 오염을 막으세요. 소스나 장류를 덜어낼 때는 깨끗한 숟가락을 사용하고 입을 댄 숟가락을 다시 넣지 마세요. 이것만으로도 보관 기간을 크게 늘릴 수 있습니다. 넷째, 보관 환경을 최적화하세요. 기름의 경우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서 보관하시고 참기름, 들기름은 냉장 보관이 필수입니다. 소스류는 개봉 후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뚜껑 꼭 닫아야 합니다. 장류의 경우도 냉장 보관하셔야 하고 표면 건조 방지를 위해 랩을 밀착시켜 보관하는 것도 좋습니다. 건조식품의 경우 밀폐 용기에 담아 습기를 차단해 주세요. 다섯째, 정기적으로 점검하세요. 한 달에 한 번 냉장고와 냉동실 그리고 싱크대 아래 수납장을 점검하는 날을 정하세요. 개봉 후 오래된 것, 냄새나 색이 이상한 것을 정리하는 겁니다. 15분이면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개념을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유통기한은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한입니다. 이 날짜가 지났다고 바로 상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는 개봉하지 않은 상태를 기준으로 한 것입니다. 최근에는 소비기한 표시로 바뀌고 있는데 이는 이 날짜까지는 먹어도 안전하다는 의미입니다. 역시 개봉하지 않았을 때를 기준으로 합니다. 핵심은 이겁니다. 제품에 표시된 날짜는 모두 개봉 전을 기준으로 한다는 것입니다. 개봉 후의 보관 기간은 우리가 직접 관리해야 합니다. 개봉한 순간부터는 제조사도 유통기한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우리 자신이 식품의 상태를 판단하고 안전하게 보관하고 적절한 시기에 사용해야 합니다. 식품 안전은 건강의 기본입니다. 조금 아까워도 의심스러운 음식은 과감히 버리는 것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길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